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왜 제가 한숨을 하냐면 영상을 계속 찍고 있는데 아니, 잘못해서 계속 멈추니까 짜증나는 거야. 지금 한 몇 번째 녹화는 하고 있어요. 한 열 번째 녹화는 하고 있는데 제가 농아를 바꿨습니다. 이제 농아, 농아 나갈 어, 다, 그 마지막 인사는 거대한 복수를 준비해라. 근데 여기는 든든하다. 군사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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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사기지. 올 기, 군사기지지. 아니, 군사기지가 엄청 많아. 응. 응. 스나이퍼 마지막 업그레이드는 사천이백오십 원. 스나이퍼가 굉장히 저격수예요. 아니지. 아예 저격수 다워요. 이거 저격수는 뭐냐면 이게 여기 저격을 하는 사람이에요. 어, 이 근데 이거 뚫고 나갈 것 같은데? 어, 이거 겨울맵만 빼면 거의 맵을 뚫어버릴 기세? 음, 아버지 스나이퍼 굴러와유. 죄송합니다. 아버지 스나이퍼 굴러가유. 이미 스나이퍼와 부지킹 쾅. 네. 농담이고요. 어, 때가 왔다. 무슨 때? 그때 그 근데 빠른 좀비 나오면 엄청 화나거든? 근데 어차피 저기 교통사고면 뭐 나와라! 야, 빨리 나와. 너, 어, 빨리 나와. 자, 가고 있어? 소리를 끌게요. 교통사고? 툭! 툭! 교통사고.
이거 아예 레이저 알피지 아니야? 로켓 런처 아니야? 레이저? 제가 모르게 알피지 게임 생각나서 알피지라고 불렀네요. 이거 게임기, 게임기 그게 거기 게임보이 그 케이스여서. 근데 이게 약점이 있어요. 요거 떨어뜨리면 깨진다는 거. 여기 케이스, 여기 앞 케이스 안 붙였어요. 그리고 케이스가 너무 플라스틱이어서 깨지기가 쉽다는 거. 잠깐만. 요거는 이길 수 없을걸? 야, 좀비들 각오하시라. 사실 그런 만한 거는 기대를 안 할 거예요. 좀비들은. 어, 이, 이제 됐으니까 이제 헌터를 데모맨 아니야. 아, 데모맨이구나 이거. 그러고 보니 헌터리 맞네. 이제 페인트 불러도 페인팅 불러도 아, 만렙은 못하네. 아쉽네. 잘해. 아, 빠른 좀비. 충격. 충격. 나 진짜 충격 받았는데 교통사고로 죽, 죽는 거 싫어? 험비. 험비로 죽는 거 싫어? 오케이! 완전 업그레이드 됐어. 오! 잠깐만. 이렇게 하면 시야가, 시야가 가려지나? 에베베베. 아! 뭐해! 아니, 가려지면 아예 끝판왕인데? 잠깐만, 슬로우 죽었나? 슬로우 안 죽었네. 슬로우 부스. 아니, 발사 속도가 일인 건 좋아. 헌터는 발사 속도 일. 근데 데미지는 십팔, 범위는 십팔. 엄청 그렇지. 요거는 범위가 십오 뭐야? 엄청 딱 났는데? 편집한 거예요, 이분이. 응? 아, 집행장 안 했지? 네, 저거 집사님이고요. 일단 집행자 업글 max 레벨.
소리를 켜볼까요? 그리고 참고로 이거 폰입니다. 소리가 너무 크니까 껐어요. 조금. 이 정도면 되네. 어, 너무 시끄러운데? 게임 런처로 찍은 거예요. 게임 런처 다운하시면, 어, 다운하시면 이, 이 녹화 버튼이 있는데 그 녹화 버튼 누르시면 돼요. 없으신다면 뭐 그냥 게임 런처 모양 그거 있는데 그거 누르시면 돼요. 게임 런처 있는데 일단 스피너 보스. 아, 교통사고로는 안 돼. 어? 교통사고맨 한 명 남았죠? 스와트맨이네. 이제 경찰차만 불러주면 돼요. 높은, 높은 첫 번째 말고 가장 가까운, 가장 강한, 다 가장 강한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엄청 빠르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저것도 가, 가장 강한 으로 해주세요. 스나이퍼도. 제 거는 여기 있네요. 스나이퍼. 아, 됐고, 여기. 거리순으로 하지 말고, 거리순으로 하지 말고, 가장 강한으로 하시면 편리해요. 이게 슬로우 보스. 이거 벤츠 될 시간 됐는데? 뭔가? 벤츠? 아, 아쉬운 게 가장 강하니. 어? 어? 잠깐만, 잠깐만. Slowly. 잠깐만, 벤츠. 꺼뽀 따기. 동이? 봉. 봉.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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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잼 잼잼 잼잼. 어? 봉, 봉, 봉. 봉, 봉, 봉. 야, 이거 뭐 축제 났는데? 뭐. 잠깐만, 이거 터졌어. 계속 터지는 거 뭐냐? 아, 그 대신 이, 이 스와트 뱀이랑 뱀이랑 험비 삼은 으, 못하는 거. 시드 슈퍼 미스터리, 슈퍼 미스터리 충격, 슈퍼 미스터리로 충격이 됐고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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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츠, 벤츠 준비. 잠깐만. 야, 이거 벤츠 준비해. 벤츠. 아, 못해? 준비? 아, 여기 죽었구나. 얘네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저거. 예. 강, 응? 헌터도! 헌터도! 바꿔줄게요. 첫 번째 말고 가장 가까운, 강한, 가, 가장 강한, 엄청 강해요. 막, 나중에 보시면 알아요. 아, 나중에, 뭐, 몹이나? 몹이나? 자, 스와트 벤츠 나오고, 찌! 걸어, 걸어, 런닝머신 점프하면서 움직이면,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물속에 못 들어갑니다. 퐁퐁, 퐁, 퍼레이드, 퍼레이드가 아니지. 불꽃축제. 아! 벤츠! 스와트 벤츠! 아, 삼십오네. 아직. 아직 글, 일러. 자, 음, 슬로우스. 오, 탱크? 탱크 왔다. 탱크. 응? 야. 야, 조금 갈길 거야? 이거 뭐야? 점프, 점프. 얘, 얘들아, 나 신기한 거 발견했어. 봐봐, 나. Oh my god! 여기 누가 있는지 모르겠어. 아, 친구들아, 나 공중부양하고 있다니까? 아, 뭐가 있는지 안 보여. 아, 야, 타워 깨졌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삼백사십이. 야, 그래도 신기록은 있다. 근데 패배한 게 좀 타워 깨져서 사망.
그리고 여기 가시면 보험 이벤트가 아직도 출시가 안 됐어요. 보험 이벤트라는 게 있는데 이거 사이버시티, 뭐 어던팔님, 더스티 브리지, 탄님, 브리지. 근데 사이버시티는 제가 사이버시티는 제가 이걸 샀어요. 일단 일단 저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음, 무법이나 아니고 데모맨 아니고 프리저 아니고 의무병 아니고 파일럿 아니고 로케터 아니고, 잠깐만, 로케터는 엄청 재, 재미가 없잖아. 하면 팡팡 터지니까. 화형 방, 방사병? 재미가 없어. 존. 장착을 이거를 이 페인트 블러를 없애고 돈을 하세요. 장착. 돈이 있어야 돼요. 메가 서버는 재미가 없습니다. 혼자 하는 거. 자, 여기 고수자들, 착한 고수자들이 있는지 볼게요. 잠깐만, 얘는 레벨 사야. 그리고 나도 레벨 사고, 엔피씨인 척. 아니, 사람인 척. 음. 사람인 척, 엔피씨인 척, 사람.
한번 존 혼자의 위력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유튜버니까 케이브는 야, 이거는 좀 저거 하드 아니야? 다리 한 번 건너면 끝이네. 도와줘. 와, 재밌다, 재밌어. 존, 존. 야, 존이야. 싫어? 존이 싫어? 그렇긴 하겠죠. 존도. 가. 근데 오늘 몇 일이죠? 십일 일이네요. 육 일만 더 있고 원하겠습니다. 존도야. 미안한데 나는 안 걸리게 해줘. 헌터 정찰병 아닌데 브리저 무법자? 데모면 존. 아, 존이었어. 정찰. 그리고 저 저기 저기 저 달렸죠! 이조건도 아, 돈을 미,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해왔는데 돈을 하고 음, 총을 있는데 들고 있는데 총을 저는 전도 전도 조심하세요. 전도 실제일 수도 있어요, 진짜. 뭐야, 제 친구 춤을 추고 있는데. 아, 부럽다. 농장 영 레벨? 이 친구네? 잠깐만. 저는요, 춤을 이걸로 출 겁니다. 핑! 따다다. 오! 피. 꽤 쉽지? 저는 레벨 히든 감지. 그 다음. 아, 나 빨리 히든 감지 해야 되는데. 야, 빨리. 야. 오! 그냥 호를, 호율자. 가장 강한 애로 해드릴게요. 강한 이가 퀵, 퀵. 퀵만 잡으면 된대. <coughs> 잠깐만. 잠깐만. 퀵. 퀵이라.
잠깐만, 한 번 깨져. 한 번 깨져. 한 판 깨져. 어차피 조금밖에 이 퍼센트네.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 이렇게라도 먹자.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안, 비성, 비정상 일이었는데 일 퍼센트만 단데. 오케이. 제 친구는 놀기만 하네. 괜찮아. 저 친구가 왕이잖아. 나 헤비? 헤비? 잠깐만. 대질래? 대질래? 따따따! 따! 따따따! No. 자, 이 사백 원을 빨리 잡아줘. 잠깐만. 나쁜 애들이야. 헤비, 헤비. 첫 번째로 오는 사람. 헤비는 가장 강한.
음, 음, 어떻게 끝낼까요? 어, 그냥 끝낼까요? 배도 미니 배, 저도 미니 배. 요거, 요거를 설치할 수 있네요. 꿀팁 하나 제공했습니다. 자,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용과!